일단 소고기 볶음밥을 할 거기 때문에 남은 짜투리 고기를 사용해서 다져줄게요. 음, 이만큼만 사용하고 이건 스테이크로 구울까요? 하, 너무 많이 썬 것 같은데요? 많이는 아니고요. 살짝만 다져줄 거예요. 이미 작게 썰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집에서 사용할 때는 돼지고기를 넣어서 써셔도 돼요. 돼지고기 그냥 짜투리 고기들을. 그 다음에 볶음밥에 넣을 양파도 조금 썰어줄게요. 많이는 안 넣을 거고요. 다져주겠습니다. 재료가 많으면 참 좋은데 안타깝죠? 마늘, 양파, 소고기만 <laughs> 들어갈 겁니다. 당근 같은 게 있다면 활용해 주셔도 좋아요. 식용유를 먼저 둘러주고요. 마늘, 그리고 아까 양파 먼저 볶을게요. 자, 이렇게 볶아지고 있으면 여기에 소고기, 다진 소고기 볶아줄게요. 인덕션이라 음식은 안 타는데 냄비가 타요, 이렇게. 음식이 안 타는데 냄비가 타서 지금. 예, 예, 예. 그 인덕션이 골고루가 아니고 너무 중심에만 집중적으로 그게 돼가지고 지금. 인덕션 때문에 너무 열이 가운데로만 집중이 돼서 이번에는 가스레인지로 옮겼거든요. 여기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하고 밑간, 후추. 이따가 에이원 소스를 사용할 거라서 소금간만 약간만 해줄게요. 버터 한 조각 넣어줄게요. 버터는 풍미를 살려주기에 너무 좋아요. 햇반 있죠? 햇반을 전자레인지 돌려서 넣어도 되는데 저는 찬밥인 채로 넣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열을 조금씩 주면서 서로 부셔질 수 있도록 세게 팍 누르시면 티가 나가요. 이런 식으로. 요 에이원 요 소스를 활용할게요.
저는 오늘 스테이크 소스가 냉장고에 있어서 사용을 하는데 시판 스테이크 소스가 없다. 그럼 이제 여기에 간장을 조금 넣으셔도 되고요. 그것도 없다. 그럼 소금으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굴소스를 한 스푼 넣어서 만드셔도 됩니다. 네, 스테이크 소스가 에이원 소스라서 신맛이 좀 강해요. 그래서 여기에 굴소스 반 숟가락 정도만 더 넣어서 볶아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릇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그 위에 깨가 있으면 깨 조금 뿌려주면 좋고요. 뭐 없다면 그냥 드셔도 되는데, 제가 있을까요, 깨가? 네! 저도 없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만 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는 아니고요. 살짝만 다져줄 거예요. 이미 작게 썰었기 때문에. 아, 마늘, 그러니까 양파. 자, 이렇게 볶아지고 있으면 여기에 소고기, 다진 소고기 볶아줄게요. 밑간, 후추, 버터 한 조각. 버터는 풍미를 살려주기에 너무 좋아요. 햇반 있죠? 햇반을 전자레인지 돌려서 넣어도 되는데 저는 찬밥인 채로 넣는 걸 좋아하거든요. 에이원 이 소스를 활용할게요. 굴소스 반 숟가락 정도만 더 넣어서 볶아주겠습니다.
A nagy menő, édes élet, szép idő, most így ma minden belefér.